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신생아가 출생 후에 바로 사망을 한 경우에 해당 의사에 대해서 업무상 과실치사로 고소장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소인은 이 어글로 가명이고요. 산모가 직접 해당 의사를 상대로 고소장을 제출하는 경우를 가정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주소를 쓰시고 전화번호를 쓰시고, 피고소인은 해당 의사의 이름, 그리고 해당 의사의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해당 의사의 주소를 모른다고 한다면 결국은 병원 소재지의 주소를 쓰시고, 그 다음에 관할 경찰서 역시도 병원 소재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에 고소장을 접수하시면 됩니다. 고소 취지, 고소인은 피고소인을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고소하오니 처벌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고요. 범죄 사실, 피고소인은 에이비씨디 여성병원 대표원장인 산부인과 의사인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십사 시경 경기도 성남시 땡땡동 소재 피고소인이 운영하는 에이비씨디 여성병원에서 고소인의 분만을 담당하였습니다. 여기서 빨간색으로 괄호 안에 업무라고 쓴 것은 이 부분이 피고소인의 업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쓴 것이기 때문에 실제 고소장에서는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피고소인은 고소인이 태아를 분만할 당시 태아가 태변을 먹은 상태여서 분만 후 태변을 제거하였고, 신생아는 젖을 잘 빨지 못하고 청색증이 나타나는 등 대량 양수 흡인 증후군의 증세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의사인 피고소인에게는 신생아를 계속 관찰하여 신생아에게 호흡 곤란이 있지는 않은지 등을 살피고 담당 간호사에게도 고도의 보호 조치를 하도록 주의를 환기시켜 신생아의 건강을 보호해야 할 업무상 주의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부분이 바로 주의 의무이다라는 취지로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괄호 안에 글씨를 써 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소인은 상기 일자 오후 십오 시경 간호사들에게 아무런 주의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만연히 퇴근하였고, 바로 이 부분이 위반이라는 것이죠. 간호사들도 서로 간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등 신생아를 제대로 돌보지 않아 다음날이죠. 결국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새벽 두 시에 위 신생아로 하여금 대량 양수 흡인 증후군으로 인한 호흡정지로 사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라고 결국은 사망이라는 결과도 발생하였습니다. 까지 적게 되었습니다. 자, 참고로 해당 형법 조문을 보겠습니다. 제이백육십팔 조 업무상 과실 중과실 치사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조문을 가지고 업무상 과실 치상도 처벌을 하고 업무상 과실 치사도 적용해서 처벌을 합니다. 여기 보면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로 사람을 사망이나 상해에 이르게 한 자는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고소 이후 가 고소인과 피고소인의 관계에 피고소인은 에이비씨디 여성병원 대표 원장인 산부인과 의사이고, 고소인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피고소인으로부터 산부인과 진료를 받아오던 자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소인이 이 병원에 들러서 임신 중일 때부터 진료를 받아왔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나 피고소인의 의무. 피고소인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고소인이 진통으로 피고소인이 운영하는 병원에 입원하였고 해당 병원에서 출산을 하기로 하였는 바, 피고소인에게는 고소인이 안전하게 신생아를 분만하도록 하고 출산된 신생아의 건강 상태, 구체적으로는 호흡 상태, 입술 및 사지 등의 피부색, 심장 박동수, 자극에 대한 반응 정도 등을 세밀하게 관찰하여 신생아가 양수를 과다 흡입한 결과로 호흡 곤란이 초래되지 아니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양수 흡입 사실이 발견되면 양수를 배출하도록 하여 주어야 할 뿐 아니라 최소한 출산 후 약 십이 내지 이십사 시간 동안은 수시로 신생아의 상태를 검진하여 그와 같은 양수 흡입으로 인한 호흡곤란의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와 같은 이상이 발견되는 즉시 산소 공급 및 양수 제거 등의 신속한 응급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하여 양수 흡입으로 인한 호흡곤란으로 신생아가 사망하는 일이 없도록 할 업무상의 주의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다 피고소인의 의무 위반과 신생아의 사망. 피고소인은 고소인이 태아를 분만할 당시 태아가 태변을 먹은 상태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고소인은 분만 후 태변을 제거하였고 당시 신생아는 젖을 잘 빨지 못하고 청색증이 나타나는 등 대량 양수 흡인 증후군의 증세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소인은 상기 일자 오후 십오 시경 간호사들에게 아무런 주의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만연히 퇴근하였고 간호사들도 서로 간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등 신생아를 제대로 돌보지 않아 결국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새벽 두 시경 위 신생아로 하여금 대량 양수 흡인 증후군으로 인한 호흡정지로 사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사망진단서도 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해당 간호사 중에서 양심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때 원장님은 어, 신생아 상태도 제대로 확인 안 하고 그냥 퇴근하셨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한다면 어, 증재 이 호증으로 통화 녹음 파일도 내시고 해당 녹음 파일을 경찰이 바로바로 서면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녹취록도 만들어 가지고 제출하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당시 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좀 알 수 있도록 만약에 현장 사진 같은 것을 확보할 수 있다면 고소인이 직접 수집한 현장 사진 같은 것들도 괜찮고요. 가장 좋은 것은 이 사건 벌어지고 나서 바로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경찰로 하여금 사건 현장을 최대한 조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육 번 증거자료, 고소인은 고소인의 진술 외에 제출할 증거가 있습니다. 체크하시고 관련 사건의 수사 및 재판 여부도 성실하게 체크를 하십시오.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여러 장의 고소장을 내게 되면 첫 번째 접수된 고소에 대해서 먼저 다 정리를 하고 나서 나머지 사건들을 일괄 처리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중복 고소인지 밝히시고요. 관련 형사사건이 또 진행 중인 건지 아니면 이것을 민사소송으로 진행 중인지를 잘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타 상겨 같은 이유로 고소인은 피고소인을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고소하오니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시고 고소장을 제출하는 날짜 쓰시고 고소인의 이름을 적으신 다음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 고소장 본문을 반 접어서 간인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관할 경찰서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좋은 것은 피의자, 즉 피고소인의 주소지 관할 경찰서에 내시고, 만약에 피고소인의 주소지를 모르신다고 한다면 범죄가 발생한 곳, 즉 범죄지 관할 경찰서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별지 증거자료 세부 목록, 인적 증거로 만약에 특정한 간호사가 양심선언을 해준 사건이다라고 한다면 해당 간호사의 이름을 적고 전화번호를 적으시면 경찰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해당 간호사에 대해서 물어보고 참고인 조사 등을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알고 있는 전화번호는 적어주시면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증거 서류로는 신생아가 사망했다면 사망진단서 같은 것들을 제출하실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기타 증거물로는 주의 정황을 알 수 있는 자료들 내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다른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이게 의료과실이 맞다라는 점에 대해서 의료감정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도 제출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는 방법 말고 다르게 그냥 이렇게 하나의 표로 정리해서 내는 방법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증거자료라고 해서 증재 일 호증 사망진단서 한 다음에 입증 취지는 신생아가 사망했다는 사실이다. 증재 이 호증은 통화 녹음 파일인데 피고소인이, 즉 그 원장이 신생아 대량 양수 흡인 증후군 증세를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 그리고 알면서도 분만 후에 한 시간 이후에 퇴근했다는 사실, 아니면 다른 간호사들도 그날 저녁에 야근할 때 제대로 야근하지 않고 음식 배달시켜 먹어가면서 놀았었다, 이런 사실 등을 사실대로 얘기해주는 간호사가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입증 취지로 통화 녹음 파일 등을 제출할 수가 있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신생아가 사망하는 일들이 이십일 세기에 있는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실제로 많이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병원에서 뿐만 아니라 산후조리원에서도 심심치 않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당하신 분들께 제가 하나의 조언을 드린다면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사고 발생 즉시 바로 경찰에 신고하는 겁니다. 경찰들은 민원인이 경찰을 부르게 되면 그 민원이 일차적으로 해결되기 전까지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에게 최대한 상황 설명을 하고 즉시 입수해야 되는 증거물들은 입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당연히 고소장을 제출해야 됩니다. 고소장을 제출해야 이걸 최종적으로 검사가 무혐의 처분을 한다던가 했을 때 다시 고소인으로서 이의 제기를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최대한 고소장을 바로 제출하시고, 또 만약에 확보한 증거가 있다면 충실하게 확보해서 제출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혼자서 만약에 못하시겠다고 한다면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사건을 상담해 드리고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형사소송 전문 변호사 김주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